안녕하세요, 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린이 여러분. 하이 바이블의 김하정이에요.
하이바이블의 김혜진,
전도사님, 메리 크리스마스.
하정양도 메리 크리스마스.
전도사님, 그런데 메리 크리스마스가 무슨 뜻이에요?
아? 하정양, 메리 크리스마스가 무슨 뜻인지도 모르고 저한테 메리 크리스마스 하고 인사한 거예요?
그거야, 다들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하니까 저도 똑같이 인사한 거죠. 이제라도 제대로 알고 쓰려고 여쭤보는 거예요.
아, 그렇군요. 그럼 제가 가르쳐줘야겠네요. 메리 크리스마스 할 때 메리는 즐거운이라는 뜻이고요. 크리스마스는 예수님의 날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메리 크리스마스는 바로바로
즐거운 예수님의 날이에요 라는 인사군요.
그렇죠. 바로 그거예요.
그럼 전도사님, 뜻을 안 김에 우리 인사 한번 다시 할까요? 전도사님, 메리 크리스마스.
와, 맞아요. 하정양, 즐거운 예수님의 날이에요.
전도사님, 그런데 성탄절 즈음이 되니까 교회들이 전부 화려해지는 것 같아요.
그렇죠. 크리스마스 트리부터 시작해서 화려한 조명들이 반짝반짝 빛나니까요.
아, 전도사님, 교회마다 같은 말의 현수막들이 붙어 있던데요? 그건 뭐예요?
어, 어떤 말들이 써져 있었나요?
하늘에는 영광, 땅에는 평화라는 말이요.
음, 성경 말씀 구절이군요.
아, 그게 성경에 나온 말이었어요? 그래서 다 똑같은 말이었구나. 성경 어느 구절이에요? 누가 말한 건데요?
오, 그러면 하정양, 오늘은 이 이야기를 들려줘야겠네요. 하늘에는 영광, 땅에는 평화. 바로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의 이야기예요. 로마라는 나라는 평화를 좋아했어요. 어려운 말로 팍스 로마나라는 말이 있거든요. 이 말은 로마에 의한 평화라는 뜻이에요. 로마 사람들은 어떻게 하면 평화를 이룰 수 있을까 늘 고민했어요. 한 사람이 나라를 다스리면 나라가 평화로워질까? 아니면 여러 명의 사람이 다스리면 나라가 평화로워질까? 군인이 다스리면 나라가 평화로워질까? 아니면 철학자가 나라를 다스리면 평화로워질까? 아니야, 아니야. 정치인이 나라를 다스리면 평화가 찾아올 거야. 이렇게 몇백 년이나 고민을 했지요. 과연 이 고민을 했던 로마 사람들에게 진정한 평화가 찾아왔을까요? 아쉽게도 이 고민 끝에는 늘 암살과 반란뿐이었지요. 말로는 평화를 이야기했지만 참된 평화는 찾아오지 않았던 거예요.
이스라엘 사람들도 평화를 원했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로마의 지배를 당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 로마는 늘 전쟁을 일으켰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늘 전쟁과 싸움 속에 살아야만 했지요. 그들은 마음속으로 상상 속에서 늘 평화를 원하고 평화를 꿈꿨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참된 평화가 과연 찾아왔을까요? 누가복음 이 장을 펼쳐보면요. 베들레헴 근처 들판에서 목자들이 밤새 양을 지키고 있었어요. 추운 겨울, 어두운 밤. 그들은 들판에서 양을 지키다가 놀라운 것을 하나 발견했지요. 바로 저쪽 하늘에서 갑자기 환한 빛이 비춰진 것이에요. 그들은 그 빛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어? 저 빛이 뭐지? 우리가 헛것을 본 건가? 불이 난 건가? 하고 생각하며 두려움 속에 떨게 되었어요. 그때 천사들이 나타나서 목자들에게 이야기했어요. 두려워하지 마세요. 저는 여러분들에게 기쁜 소식을 전하기 위해 이곳을 찾아왔어요. 그리고 계속해서 천사들은 이야기했지요. 다윗의 동네 베들레헴에 여러분을 위한 구원자가 나셨어요. 그분은 주님, 바로 메시아예요. 이제 여러분은 구유에 있는 아기를 찾아가기만 하면 돼요. 이렇게 얘기를 했던 것이에요. 이 이야기를 마치고 나서 천사 합창대가 나타나서는 함께 노래했어요. 하늘에는 하나님께 영광입니다. 땅에서는 주님이 사랑하시는 모든 사람에게 평화입니다. 이렇게 두 번씩이나 노래했지요. 참 아름다운 노래였어요. 목자들은 아기 예수님을 찾아갔어요. 그리고 그곳에서 요셉과 마리아에게 천사들에게 들은 이야기를 전해주었지요. 그들은 함께 아기 예수님을 보면서 생각했을 거예요. 우리에게 구원자 예수님이 나셨구나. 이제 우리에게 참된 평화가 이루어지겠구나 하고 말이에요. 그리고 그 생각은 정말 사실이 되었어요. 예수님께서는 하늘에 하나님께 영광되는 삶을 사셨고 땅의 사람들에게 평화를 끼치는 삶을 사셨기 때문이지요.
당시 이스라엘의 많은 사람들은 평화를 원했어요. 그리고 평화에 대해서 이야기했지요. 그런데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해줘요. 참된 평화는 황제의 궁궐, 이 높은 곳에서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여기에 있는 작은 아기 예수님, 말 구유에서 이루어지는 것이라고요. 참된 평화는 힘이 센 것, 큰 것, 높은 것, 돈이 많은 것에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낮은 자리, 섬기는 모습을 통해서 이루어진다고요. 그리고 참된 평화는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서 바로 완성되지요.
하늘에는 영광, 땅에는 평화라는 말에 이렇게 큰 의미가 담겨 있었네요.
그렇죠. 우리에게 예수님이 오신 이유가 듬뿍 담겨있는 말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전도사님, 매번 성탄절마다 교회 앞에 있는 현수막에 그저 붙어있는 말이라고만 생각했어요. 그런데 앞으로는 하늘에는 영광, 땅에는 평화라는 말을 생각하면서 예수님이 참 평화 되심을 마음에 새겨야겠어요.
음, 아주 좋네요. 하늘에 있는 하나님께는 영광 돌리는 삶, 그리고 땅에는 사람들에게 평화가 있는 삶. 정말 생각만 해도 아름답지 않나요?
맞아요. 전도사님, 이제 성탄절에 메리 크리스마스라는 인사도 좋지만 하늘에는 영광, 땅에는 평화라고 인사해보는 건 어때요?
와, 그거 참 좋은 생각인데요. 하이바이블 친구들, 우리 친구들도 주위에 있는 친구들과 가족들에게 이번 성탄절에는 하늘에는 영광, 땅에는 평화라고 인사해보는 건 어떨까요?
그럼 제가 먼저 인사해볼까요? 하늘에는 영광, 땅에는 평화.
와, 하정양, 정말 하늘에는 영광, 우리 예수님 때문에 땅에는 평화가 이루어질 것만 같아요.
맞아요. 이렇게 인사하니까 벌써부터 예수님의 평화가 찾아온 것 같아요.
우리 하이바이블 친구들, 우리 이번 영상을 마칠 때에는 노래 한 곡을 들어보는 게 어떨까요? 누가복음에서 천사들이 노래했던 것처럼 참 아름다운 곡이에요. 비발디가 만든 세상에 참 평화 없어라 라는 곡이지요.
음, 세상에는 참 평화가 없지만 예수님이 참 평화가 되신다는 의미가 담겨 있을 것 같은데요. 무척 기대돼요.
그래요. 그럼 우리 하이바이블 친구들 한 주 동안 건강하게 지내기로 하고요. 기쁜 성탄 보내기로 해요. 그럼 우리는 내년에 만나요. 하늘에는 영광, 땅에는 평화.
땅에는 평화!